나사도 여기 두, 위아래로 두 개 뽑으시고요.
예.
이걸 뺄 수 있어요. 이렇게. 그럼 얘가 빠집니다.
아, 예.
얘를 잠궈요. 이렇게.
예.
그리고 얘를 양쪽에 보면 걸림쇠가 있는데 저는 보통 이렇게 해서 빼거든요.
예.
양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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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엄지그룹 잡아가지고 빼시면은 여기 살짝 오- 올려줘요.
예. 예. 예, 예.
살짝 빼시고 밑에 선이 있거든요.
예.
선을 빼십니다.
예.
그럼 쭉 빼시면 돼요. 쭉.
예.
대신 여기 막아줘야 됩니다.
네, 네.
흐릅니다. 대충 두고 이게 재생품이라 생각하신다면은 다시 이걸 잡으시고 이렇게 살짝 밀어 넣어요.
예.
그럼 아, 여기서 딱 걸립니다.
예. 예.
딱 안 맞죠?
예.
이때 이제 요거 밑에 꼽아줘요.
예.
꼽으시고 한번 들어서 밀어줘요.
들어서 예.
네, 요, 요, 요 밑에 걸쇠가 있어요.
예.
걸쇠를 여기 내려주면은 얘가 내려오는데 맞춰가지고 탁 꼽아, 꼽히는데 얘를 딱 열어주고 올려준 이후에 얘를 다시 맞춰줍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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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네, 그 다음에 나사를 이제 위아래로 꼽아주면 끝이 납니다.
나사 끼우면 되고요. 네.